안녕하세요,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간만에 또 부스터 한 잔으로 찾아온 디어입니다. 오늘은 그냥 <laughs> 좀 기운이 많이 없습니다. 어제 LSD 한 것도 LSD 한 건데 개인 사적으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서 조금 로우 텐션인데 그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요거는 따라 드릴게요. 그런 컨텐츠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대화 주제는 러닝화 선택에 관한 얘기입니다. 지금 방금 전에도 저희 방구석 운동가 단톡방에서 또 러닝화 토크가 좀 있었어요. 당연하지만 제가 항상 드리는 말로 어떤 취미를 함에 있어서 그 취미 용품에 대한 투자, 그리고 욕심, 욕구 이런 게 생기는 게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라고 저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게 러닝 시장 쪽에서는 당연히 러닝화가 메인이잖아요. 근데 그 메인인 러닝화에 있어서 좀 이거는 신지 마세요, 이거는 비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정보 전달을 하는 경우가 좀 많죠. 특히 그것이 메인 주제가 카본화죠. 카본 레이싱화가 초보는 이거 신으면 안 좋아요, 이거 신지 마세요, 이렇게 좀 강경하게 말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초보자도 카본화 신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쿠션화가 어쩌고, 저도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초보자 분들은 맥스 쿠션화 말고 안정화를 신어라, 이런 제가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과연 그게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걸까요? 그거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지 여러분들께서 혼란, 혼동, 오해 이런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근간이 되는 그런 이유는, 그런 말을 하는 이유는 용도 때문입니다. 용도.
이 신발은 이런 용도를 위해 만들어진 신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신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레이싱화에서 그게 레이싱화는 그럼 어떤 용도인가요? 라고 한다면 이름부터 레이싱화잖아요. 그죠? 대회에서 최상위 선수들의 최상위 기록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신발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하지만 일반인들도 다 신고 판매를 하고 살 수 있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쓸 수 있는 것도 맞고 자기 마음인 것도 맞는데, 하지만 그거의 근본적으로 설계는 그 최상위 선수들의 최상위 기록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게 설계 이유고 원리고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극단적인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거의 이제 카본화의 거의 이제 시초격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키에서 처음에 베이퍼플라이로서 굉장히 혁신을 일으켰고 그 후에 알파플라이가 나왔죠. 근데 그 알파플라이를 이제 시판함에 있어서 <laughs> 전 놀랐습니다. 알파플라이를 살려면은 일정 수준 이상의 기록증을 제출을 했어야지 구매 가능한 링크를 전송받아서 그걸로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나이키가 그렇게 한 이유는 뭘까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당연히 마케팅적인 이유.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해서 신발을 팔아 하는 굉장히 좀 센세이션하고 특별한 속된 말로 어그로를 끌 수 있었겠죠. 근데 두 번째는 그게 그 신발을 신기에 적합한 설계된 고려 대상자라는 최소한의 조건으로서 그렇게 말한 거기도 합니다. 웃기죠? 되게. 이 신발을 사는데 어떤 기록이 필요하다고? 지금은 이제 뭐 알파플라이 2, 3 나왔지만 전혀 그런 게 없지만 애당초 맨 처음부터 그런 카본 레이싱화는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만들었다는 게 브랜드에서 이미 선언을 한 거죠. 그런 신발을 이제 신음에 있어서 뭐 실보다 득이 많으면은 그런 말 안 할 겁니다. 이게 이런저런 단점이 있지만 이런 큰 장점이 있으니까 이걸 신으면 좋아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보통 초보자 한해서의 그런, 특히 지금 말 나누고 있는 카본화, 카본 레이싱화, 이제 또 슈퍼 트레이너와 레이싱화는 좀 다르죠. 근데 이제 그런 카본 레이싱화는 그런 뭐랄까 득보다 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실이 좀 크리티컬하기 때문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보통 선택 권유를 안 하는 겁니다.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부상 위험도가 너무 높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 또 이제 나 그거 신는데 뭐 부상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 초보인데 이게 훨씬 좋고 오히려 다른 거 신었을 때 부상 생겼다가 이거 신으니까 괜찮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개인마다 그런 맞는 신발이라는 것도 다 다르고, 그리고 그 부상이라고 하는 게 픽하고서 팍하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laughs> 너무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죠. 런닝에서의 부상은 크게 두 종류죠. 방금 말한 픽하고 팍하는 그런 돌발적이고 순식간에 일어나는 부상. 두 번째는 좀 누적된 데미지로 인한 부상. 그 데미지라는 게 인대, 근육, 관절, 뼈, 여러 가지 너무나 부상의 범주가 넓습니다. 그 넓은 부상의 범주에서 좀 후자 쪽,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것에 대한 부상 위험도가 많이 높아요. 카본화가. 자, 여기 이렇게 런닝화의 이게 굽 두께라고 합시다. 컵 보면은 얇죠? 이 위에 손이 있으면은 흔들림이 덜하겠죠? 똑같이 이제 충격을 줘도. 근데 이렇게 높이 있으면은 흔들림이 훨씬 큽니다. 그럼 이 흔들림을 다리가 제어하기 위해서 많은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개입이 되죠. 근육, 인대, 관절들이 협응을 이뤄서 밸런스를 잡으려고 하고 그 구조를 유지하려고 할 텐데, 이게 제대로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 이걸 제어함에 있어서 문제가 될 게 없겠죠. 충분히 발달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발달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그 제어를 함에 있어서의 발달이 되는 것보다 부상으로서 발달되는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장점 너무 많죠, 레이싱화. 정말 cushioning 좋고 반발력 좋고, 가볍고, 와, 정말 와, 이런 신세계가 있었어? 싶으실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들이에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실을 얻는다면 너무나 미련하잖아요. 더 비싼 돈 주고 사서 부상을 얻는다? 그거는 너무 스스로에게 미련한 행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슷한 맥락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맥스쿠션화 이런 것들도 무겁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높아가지고 불안정하고 그거를 견인하기 위해서 더 많은 힘을 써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야, 너 막 군대처럼 이상한 부조리로, 야, 너 러닝 입문한 지 지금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뭐 카본화를 신어? 어림도 없지. 뭐 이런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살 수 있잖아요. 누구나 다 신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거를 선택함에 있어서의 맞는 용도로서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러닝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간 다른 트레이닝들로 인해서 그런 안정성도 있고 제어할 수 있는 충분한 근육 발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레이싱화나 맥스쿠셔나 여러 가지 그런 신발들을 신어서 그게 잘 통제가 되면 그건 문제가 없겠죠. 이건 개인차가 너무나 많을 수밖에 없는 요소예요. 사람 몸은 제가 항상 <laughs> 드리는 말로 100명 있으면 100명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른 사람들의 그런 말들과 정보들을 본인이 그렇게 수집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본인에게 적용을 했을 때 본인 스스로의 객관적인 파악을 해서 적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저는 제가 신발 리뷰를 할 때, 아, 이거 무조건 신으세요. 이거 최고입니다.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이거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의 인상적인 부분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 부분이 나에게 도움이 될지, 나에게 장점이 될지, 나에게 맞을지를 좀 판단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 이거 진짜 좋아, 야, 이거 최고야, 러닝화 무조건 이거 사 라고 하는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의 최고의 신발이 누군가에게는, 본인에게는 최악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족형, 주법 모든 게 너무나 많이 달라요. 사소한 차이 하나로 누군가에게는 진짜 잘 맞는데 누군가에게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정해주는 건 남이 정해줄 수가 없죠. 본인이 파악하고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제가 이런 신발 웬만하면 선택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이유는 실패를 최소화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런 포인트가 있으니까 이걸 고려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너무 막, 아, 얘가 좀 러닝 나보다 좀 더 했다고 뻑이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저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러닝 본인 크루나 지인 어디에서도 다 러닝화에 대해서 당연히 많은 말들이 오갈 텐데, 거기에서 얻을 정보들을 얻어가시고 본인에게 적용할 것들 적용하시고 본인에게 피할 것들은 적용하지 말 것들은 잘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러닝 <laughs> 맨 처음으로 들어가서 어떤 취미를 함에 있어서 거기에 취미에 사용되는 장비에 대한 욕심, 욕구 당연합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지금도 막 새로 나오는 신발들, 막 어떠한 용품들 너무 다 써보고 싶고 그런데 그게 저에게 과연 필요할까라는 한 번의 필터링을 더 하니까 절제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러닝 돈 안 드는 스포츠 아니라는 건 이제 다 아실 텐데 그걸 본인에게 딱 적합하게 최적화할 수 있는 건 또 본인의 그런 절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에게 필요하고 잘 맞고 그런 신발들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오늘 이렇게 부스터 한잔 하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개인적으로 좀 착잡한 일은 <laughs> 좀 오래 만난 이제 여자친구와 헤어져가지고 좀 마음 다잡는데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 좋게 헤어진 건 아니지만 어쨌건 오래 만난 후에 이별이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착잡하네요. 아무튼 그래도 저는 이제 제가 해야 될 것들을 당연히 잘 해야 되니까 훈련 열심히 하고 영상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